달력에 아무 표시도 없는 좋은 날이 내게도 있다. 오늘이 아무것도 없이 하얗게 비어있는 날이다. 이런 날은 복받은 날이다. 내 몸을 아무도 저리 가라 하지 않고 이리 오라 하지 않는 날이다. 마음아, 너도 징징거리지 말고 좀 쉬어라. 골짜기 깊고 물소리 서늘한 산골에 와서 며칠 머무르는 중이다. 일찍이 백석이라는 사내는 산골로 가는 것은 세상한테 지는 것이 아니다. 세상 같은 건 더러워 버리는 것이다. 라며 멋지게 호기를 부렸지만 나는 시절이 하수상하여 세상 쪽을 가끔 힐끔거린다. 어두운 새벽 바다를 열어보려고 눈발은 어지간히 애쓰는 것 같은데 멀리서 갈매기 소리. 새들이 잠을 깨워 눈을 뜨게 되는 곳이 있다면 거기를 천국이라 부르자. 그러나 새들의 울음소리를 듣고도 그 이름을 알지 못하는 나 같은 사람을 천치라고 부르자. 오늘은 천천히 걷다가 양지 바른 곳에 앉아 양말을 벗어봐야지. 내 맨발이 햇볕을 빨아먹다가 마구 키득키득거리겠지. 내가 바라는 나라가 그런 나라인데. 차갑고 가느다란 가을 아침의 손가락이 내 머리카락을 넘겨주네. 비가 오시네. 비가 오시니 작업실 가서 양철 지붕 문지르는 빗소리나 듣자. 나무들 숨죽이고 빗방울 받아 들고 서 있는 거 바라보자. 점심때가 되면 라면이나 끓여 먹자. 느티나무 그늘이 제법 도톰해졌다. 내가 시를 쓰는 중이라면 그늘의 두께를 자로 재보고 싶어서 안달이 났을 것이다. 누군가 허황하고 쓸데없는 짓이라고 핀잔을 하면 오히려 흐뭇해지겠지. 찔레꽃잎에 빗방울이 세 번 닿으면 그해 풍년이 든다는 어머니의 말을 듣고 나서 나는 내가 왜 시인이 되었는지 어렴풋이 알 것 같았다. 시는 역시 말의 기억을 건져내 낡아가는 말에 생생한 기운을 불어넣는 것이다. 거기에 삶이 꿈틀거리면 더 좋고.
장난삼아 어머니를 업어보고 너무나 가벼워 목이 메어 세 걸음을 못 옮겼네. 이 시가 이시키와 다쿠보쿠의 단가라는 걸 오늘 알았다. 백석이 참 좋아했던 스물여섯에 요절한 일본 시인이다. 엄마가 차려준 아침밥을 먹고 학교로 가면 풀잎이 흔들리는 것도 보일 거야. 구름하고 눈도 맞추게 될 거야. 친구의 귀밑머리도 보일 거야. 방귀도 뿡뿡 잘 나오겠지. 얼마나 좋아. 손가락 사이며 발등이 가끔 가렵다. 가려움이 내 몸에 보증금도 없이 새들었다. 그리고는 막 긁어달라고 못 챈다. 내가 긁어줘야 시원해지는 것들이 있다는 건 얼마나 뿌듯한 일이냐. 마른 땅을 두드리며 비가 온다. 온다. 누구의 시처럼 누에가 뽕잎 뜯어먹는 소리로 운다. 어디서 밤길에 우산을 펼쳐드는 사람이 있겠지. 비가 잘하는 일 중 하나는 처마의 말을 잘 듣는다는 것. 처마가 잘하는 일 중 하나는 비를 잘 달랠 줄 안다는 것. 꽃망울 조잘조잘 달고 있는 매화나 한 가지 훔치러 무작정 나가보고 싶은 날이다. 매화도둑이라는 이름을 얻어도 좋을 것 같은 날이다. 이제 막 터지는 매화 꽃망울을 작은 새가 팝콘 먹듯 쪼아 먹는다. 이놈아, 다 피거든 먹어라. 잎을 다 떨어뜨린 벚나무 그림자가 땅바닥에 내려앉아 있었다. 벚나무는 그늘을 버리고 그림자로 서 있었다. 앙상한 가지 사이를 햇볕이 끼어들어 채우고 있었다. 언젠가는 거기에 벚꽃이 몽실몽실 채워지겠지 하고 꽃을 기다리는 일은 얼마나 슬픈가. 여름을 건너가려면 딱정벌레처럼 발소리를 줄이고 달팽이처럼 느리게 걷고 마음은 느티나무 잎사귀 뒤쪽처럼 서늘해야 한다. 모기에게 더러 발목을 잡히기도 해야 하며 물소리에게 귀를 내주기도 해야 한다.
매미 울고 잠자리 날고 풀벌레들 다리 긁고 햇볕 시끄럽고 그늘 짱짱해지고 구름 음침해지고 겨드랑이 털 축축해진다. 뜨거워지지 않고는 건너갈 수 없는 나라에 바야흐로 여름이 왔다. 복숭아보다 단단하고 반질반질하던 추리, 여름날 내게 오던 추리, 꼭 그 여자의 가슴 크기만 할 것 같았던 추리, 추리라는 말만 들어도 입에 침이 고이던 추리, 경상도 예천과 안동에서만 어릴 적에 듣던 말 추리, 지금은 자두라고 부르는 추리. 매미 소리가 가득 들어찼던 나뭇가지에 빗소리가 호도독 들어앉고 있다. 비 그치면 고추밭 매러 가려고 큰맘 먹었더니 또 비가 오네. 호미야, 처마 밑에서 빗소리나 듣자. 이 못난 세상을 울음으로 들이받지 않으면 여름을 건너갈 수 없어 매미는 운다. 매미는 맴맴 울지 않는다. 매미가 맴맴 운다고 자동 판매기처럼 문장을 쓰는 순간 우리는 매우 관습적인 영혼 없는 인간이 된다. 적어도 매미는 여름 여름 운다 라고 다르게 쓰는 것이 시적인 순간을 만나는 첫걸음이다. 그러면 귀뚜라미는 어떻게 울까? 전주 삼십사 도까지 치솟으려나? 오늘 전주의 햇볕으로 빵을 구워도 좋겠네. 날씨가 뜨거워서 능소화 붉은 주둥이에서 붉은 물이 주룩주룩 흘러나올 것 같다. 햇볕이 뜨거운 날은 이런 발음을 해보는 게 건강에 좋다. 러시아, 시베리아, 이르쿠츠크, 블라디보스토크, 바이칼, 툰드라, 하바로브스크, 모스크바. 빗소리 들으며 누군가와 밤을 샌다는 것은 참 좋은 일인데 그 누군가와 새벽을 같이 맞는다는 것인데 나는 그만 새벽이 당도하기도 전에 뻗어버렸다. 뻗어버렸다는 이 통속적인 서술어에 딱 맞게 뻗어버렸다. 그것도 더없이 좋은 일이었다. 무더위의 강을 건너려면 반바지를 꺼내 입고 학교에 가야 하나? 반바지 입은 시인, 이거 꽤 시적이겠는걸. 느티나무 겨드랑이에 스며든 그늘이 말했다. 새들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마시고 일해라. 매미는 맴맴 하고 울지 않는다. 매미는 몇 데시벨이라꼬 몇 데시벨이라꼬 하며 운다.
가을은 작업실 귀퉁이에 여럿이 내려왔구나. 백일홍아, 어서 지거라. 햇빛아, 목이 쉬지 말아라. 바람이 살갗의 소름을 빨아대는 아침, 차가워서 가을이다. 가을에는 있는 듯 없는 듯 살아가게 하소서. 보일 듯 안 보일 듯 혼자 그냥 걷게 놔두소서. 들길에 서서 씨앗을 말리다가 또 길을 걷다가 쉬다가 앉았다가 하는 강아지 풀처럼. 이 좋은 가을볕 쓸어 모아 두었다가 지금보다 더 엄혹한 시절이 오면 시장에 나가 한되 박씩 팔아나 볼까? 가을밤이 쌀쌀하다고 말하기는 쉽다. 그러나 가을밤이 쌉쌀하다고 엉뚱하게 말하기 위해서는 약간의 용기가 필요하다. 엉뚱한 생각과 말이 세상의 혁명에 기여한다. 나 잠들었을 때 내 꿈의 머리맡에 눈이 내려서 좋았는데 아침 출근길 미끄러지지 말라고 햇살이 내려와서 좋아라. 갈대들이 머리에 쌓인 눈을 터는 강변을 지나왔. 갈대들이 머리에 쌓인 눈을 터는 강변을 지나왔다. 나만 코끝이 빨간 게 아니었다. 나만 살아있는 게 아니었다. 나를 갈대 옆에 세워두고 싶었다. 인간으로 살아가는 일을 자꾸 낮추어야 조금이라도 인간에 가까워진다는 생각. 마당에 나가 눈을 쓸었다. 아침 일찍 빗자루를 들었을 때 사람은 조금 착해진다. 쓸어놓은 길을 밟고 갈 또 다른 사람들을 생각하기 때문이다. 그들의 마음이 환해지리라는 걸 미리 아는 것이다. 겨우 조붓한 길 하나 냈을 뿐인데도. 아침에 가래대로 잠깐 눈을 밀었다. 눈에 묻혀 사라진 길을 열어본 일이 대체 얼마만이었는지. 눈을 밀고 쓸어낸 자리가 제일 먼저 길이 된다는 생각을 하는 것은 얼마나 소소한 즐거움인지. 눈길이 두려워 육십 리 밖 술자리 약속 못 지켰다. 방충망에 달라붙은 눈송이들의 눈이 비겁한 내 꼬락서니 들여다본다. 또 눈 내린다.
무주에서 일박하면서 마셨다. 소주는 뜨거웠고 공기는 쌉쌀했다. 돌아오는 고속도로에서 싸락눈 만났다. 싸락눈, 싸락눈. 자꾸 되뇌어 보니 좋았다. 제발 좀 쉬엄쉬엄 마셔야지. 내 몸이 내 머리를 쥐어박으며 꾸짖는 아침이다. 눈 위에 찍히는 발자국도 창피해서 고개 들지 못하게 하소서. 가동을 멈춘 심장은 차갑다는 것을, 차가운 것은 두근거리지 않는다는 것을, 두근거리지 않는 것은 살아있지 않다는 것을 알고 뉘우치게 하소서. 힘겹게 오르막길 오르는 연탄 실은 트럭을 보았다. 연탄은 힘겹게 삶을 밀고 가는 이들에게 한 덩이의 뜨거움이 되겠지. 눈이 많이 와서 학교 언덕길에서 차가 낑낑 떼를 썼다. 귀가 순한 당나귀를 타고 왔으면 이런 볼썽사나운 일 없었을 텐데. 밤에 만경강 뚝길을 건너가던 그 고라니의 귓등에 오늘 밤 또 눈송이가 내려앉을까? 혹한을 이마로 뚫고 날아가는 저 새에게도 둥지가 있을 것이다. 눈이 하도나 예쁘게 예쁘게 내려오시어 학생들이 나는 바라보지 않고 강의실 창밖만 내다본다. 그냥 놔두기로 한다. 책 붙잡고 있는 내가 잘못이지. 젊은 것들 마음이야 오죽하려고. 많이 춥니? 좋은 일이구나. 감각이 살아있다는 뜻이야. 살아있을 때 고마워해야 돼. 게으른 덕분에 문예지를 묵혔다가 일 년이나 반년쯤 뒤에 읽는 버릇이 생겼다. 그렇다고 시의 신선도가 떨어지는 건 아니다. 오히려 더 새로워 보일 때도 있다. 남의 시를 읽는 일은 늘 내가 낡았는지를 따져보는 일이어야 하겠지. 문학소년 시절 이마라는 말을 유난히 좋아해서 시에 가끔 데려왔었다. 이마, 이마 되뇌다가 보면 얼굴의 어느 한쪽을 가리키는 그 말이 자꾸 싱싱해져 몸 전체로 확장되는 느낌이 들었다. 당신은 이마로 걸어가라. 바람이 가장 먼저와 만져주리라.
완행열차처럼 천천히 고향으로 기어들어갔다가 케이티엑스처럼 빠르게 고향을 빠져나간다. 어머니의 자궁이 홀쭉해졌다. 예천을 다녀왔다. 회령포 햇볕에 팔뚝을 잃었고 우리밀 칼국수를 먹었고 흑응산을 걸었고 구절초를 보았고 따끈한 날계란을 먹었고 고구마를 캐보았다. 영주댐 건설로 망가지는 내성천을 보며 속으로 울었다. 고향은 왜 돌아온 탕자를 울게 만드는 곳인가. 옛 시인들의 시에는 고향이란 말이 도처에 넘쳐났다. 요즘 젊은 시인들의 시에서 고향이라는 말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고향이라는 말은 머지않아 죽은 말이 될 것이다. 고향도 죽을 것이다. 아우슈비츠의 바퀴벌레는 그곳이 아우슈비츠인 줄 모른다. 평양에 갔을 때 그쪽 사람이 고개 갸웃거리며 물었다. 시인이 왜 사과나무를 심나요? 내가 말했다. 시인이니까 나무를 심죠. 연의를 읽은 사람들이 물었다. 예쁜 글을 쓴 시인이 왜 정치에 관심을 가져요? 내가 말했다. 시인이니까 정치에 관심을 가지죠. 저무는 벌판 끝을 오래 바라보다가 하나둘 먼 마을에 살아나는 불빛들로 마음을 씻고 싶은 날이다. 오래된 간판이 걸려있을 것, 공간이 넓지 않을 것, 메뉴가 단출할 것, 처음 가는 음식점을 선택할 때 내가 꼭 고려하는 것들이다. 안개가 서해를 전방위적으로 지배하고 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해변을 간간히 핥는 파도소리, 괭이 갈매기 울음소리가 바다 가까운 곳이라는 것을 짐작하게 해줄 뿐. 그 무엇도 보이지 않을 때 감각은 촉을 세운다. 미군 전투기 한 마리가 내 고막을 뚫고 들어올 것 같다. 이 고요한 서해안을 뒤흔드는 굉음 때문에 능소화가 황급히 입을 다물고 새들이 숲으로 날아가 떨고 수평선이 마구 기우뚱거린다. 나는 책을 덮고 방바닥을 주먹으로 친다.
분명히 어두운데 왜 어두운지 모르는 사람이 있다. 그 사람이 바로 어둠 그 자체이기 때문이다. 분명히 과거로 회귀하고 있는데 과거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는 사람이 있다. 그 사람이 바로 과거 그 자체이기 때문이다. 그날은 절대로 쉽게 오지 않는다. 그날은 깨지고 박살나 온몸이 너덜너덜해진 다음에 온다. 그날은 참고 기다리면서 엉덩이가 짓물러진 다음에 온다. 그날은 그날을 고대하는 마음과 마음들이 뒤섞이고 걸러지고 나눠지고 침전되고 정리된 이후에 온다. 부안 줄포항은 더 이상 배가 들어오지 않는 폐항이다. 밟아도 발이 빠지지 않는 단단해진 개퍼를 걸으며 나는 왜 어쩌자고 누님의 폐경을 생각한 것일까? 그 적막한 항구에 조기접배가 왁자하게 들기는 했던 것일까? 꽃망울 달고 있는 진달래 몇 뿌리 오늘 작업실 마당가에 옮겨 심었다. 이 년 전 할아버지 산소 근처에서 캐온 놈들이다. 아파트 베란다에서 이 년 동안 고생시켰다. 봄비가 자분자분 그들의 머리를 쓰다듬어 주었다. 연어들이 죽을 힘을 다해 기어이 어머니의 강으로 돌아오는 계절이다. 주둥이와 살갗이 너덜너덜해진 연어들을 보면 경배하고 싶어진다. 치욕은 짧고 분노는 길다. 어른이어서 미안하다. 책임지지 못해 미안하다. 어둡고 깊은 곳에 혼자 내버려둬서 함께 있어주지 못해서 같이 살아있지 못해서 우리만 살아있어서 미안하다. 아이들아, 부끄러운 어른으로 그래도 말을 걸고 싶구나. 잠깐만 나와볼래? 쉿, 아무한테도 말하지 않고 몰래 가는 거야. 허락도 허가도 필요 없어. 망설일 필요도 없지. 우리 제주도로 가자. 내가 데려다 줄게.